부터 시작하셔서 20분 동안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촬영은 다 가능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런
거기서 어떤 걸인지 포인트를 짚어주셔도 되실 것 같아요.
Gray? Gray blue? 딸딸
어느 부분.
요런
블루 그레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잉크 블렌딩은 예전에 해보셨어요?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 설명해 주시죠.
아니요, 처음.
처음 해보셨어요.
네.
네. 아, 그거는 일단 이거 하고 이따가 또 기다릴 때 해도 네.
아니, 지금 바로 같이 집중.
세일러에서 이벤트 할 때 항상 한 분이 오시진 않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분이 오실 때만 파는 잉크고요. 다른 분이 오시면 또 다른 잉크가 있어요.
오.
그래서 오늘 구매하시는 게 좋으시죠.
아.
발색도 이쪽에 있거든요.
아. 네. 아니에요.
원래는 일본에서는 이거 이벤트 할 때
저는
今回のイベントはどうやって知ったんですか？今回のイベントはどうやって知ったん
그 색깔 예쁘다. 네, 이것도 푸른색.
이쁘면
한 번 더 써보시라. 진짜 비슷하다, 이거는.
이쪽에도 좀 해보세요.
음.
오, 좀 더 원하는 색에 가까워졌나요?
오, 둘 다 예뻐요. 근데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본인이 이게 예쁘면 이걸로 하세요.
그걸로 해요.
네.
색깔은 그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이걸로 할게요.
네. 첫 번째 거.
첫 번째 걸로. 네.
살 거예요?
와서 했었어야 되는데
색깔이요? 저 딴 거랑 좀 더 보고, 저도 이따 써보고.
가까운
아, 연결해서 돼요?
저희가 조정하면 되니까 텀을 좀
그래서 이분들은
핑크 좋은 것 같아요.
네, 핑크가.
같이 와야 되니까 그래서 좀 달라진 것 같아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こんな感じで。
そうですね。
엄청 잘 짝퉁한테는
これ T と言いますか？ T なんですけど、薄め液。色のついていない、万年筆インク。万年筆インクから色を。
あ、いいですよ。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우와.
피트가 있고 배럴 크기 사이즈 그런 거죠.
저희 아버지께서 한 번도
좀 비교해봤죠.
다른 곳에서 하는 걸 가면 되지.
아니 진짜 고민 많이 하다가
어차피 여기 10대 하신 분들 많이 없기 때문에
잘못됐는지 3, 4가 다 잘 안 나오고
실버는 좀 더 예쁘게 쓸 걸 그랬어. 얘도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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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파랑이 맞나.
그래서 잉크 이렇게 해가지고 방울 떨어뜨리고 건져놨어요.
이나님 어떤 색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안녕하세요. 택배 뜯어볼 게 있어서 이거 두 개 뜯어보고 다꾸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를 8월에 주문을 했거든요. 이제서야 뜯어보는데 내돈내산으로 주문을 하긴 했지만 작가님이 결혼 축하한다고 사이버 집들이 선물도 몇 개 넣어주셨습니다. 이 마트에 이렇게 늘 사랑하시길이라고 아주 귀엽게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핑크 컬러 테마로 하트랑 편지랑 장미 있는 캐스컷이랍니다. 아주 예쁘고요. 그다음에 이런 조각 스티커, 이렇게 반짝반짝한 코팅이 들어있는데 예쁩니다. 그리고 디어타운 작가님 그림체가 최근에 되게 포슬포슬하게 <laughs> 나오고 있는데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국수류 먹고 있는 캐릭터들이 있고요. 다음에 디어타운 작가님 마스킹 실도 예쁘잖아요. 이런 딸기인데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랑 이거는 알로하. 이거 예쁘다. 그리고 레몬이랑 오렌지, 그리고 이거는 벽돌입니다. 그다음에 제가 구매한 거. 제가 꽤나 많이 샀어요. 좀 오랜만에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책 펼쳐져 있는 모조지 색깔 다른 두 가지 버전이고요. 책 리뷰 이런 거 쓸 때 사용하기 좋아 보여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색깔별로 두 장씩 들어있고요. 이렇게 칼선이 나 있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얇은 실! 얇은 실은 4개인데요. 쇼핑하는 거랑 아이스크림, 그리고 별, 데코도 많아서 좋네요. 그리고 풍선, 그리고 맥주. 맥주는 잘 안 마시는데 잘 안 마시니까 맛있는 특별한 날에 붙여주려고 골라봤습니다. 너무 귀여워. 그다음에 포슬포슬한 스티커들. 이거는 답례품 컨셉이고 먼지가 베이킹하는 맛있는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비 오는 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꾀죄죄한 <laughs> 이런 모습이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우편점, 편지 쓰거나 택배 보낼 때 쓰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농장, 텃밭 키우는 그런 컨셉인 것 같은데 요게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마트! 마트가 이렇게 두 가지 컨셉이 있었는데 둘 다 귀여워서 둘 다 담았습니다. 장 볼 때 하나씩 붙여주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기존에 나오던 재질들. 이거 8월에 <laughs> 사기도 했고 제가 11월 달에 놀러 갈 계획이 있어서 이렇게 여름 컨셉 골랐고요. 이거는 카페인데 이게 웨이터도 있고 바이올린 연주해주는 거 귀여워서 골랐습니다. 뭔가 동산에서 노는 느낌? 이 색 배합이 귀여웠고 그다음에 요것도 정원, 가드닝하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다음에 여행 가는 거 요것도 <laughs> 11월에 쓰려고 골랐고요. 이게 아마 같은 그 컨셉 라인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얘도 여행 컨셉이고요. 다음에 카페 컨셉인데 딱 집순이인 제가 써도 귀여울 것 같아서 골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음악 연주하는 거. 공연이나 뮤지컬 보러 갈 때 쓰면 귀여울 것 같아서 얘도 했어요. 그다음에 이건 필업실이라고 해서 그 마스킹 재질이거든요. 풍선이 귀여워서 이거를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가 디어타운이었고요. 제가 디어타운 전용 요 케이스도 있거든요. 이거 일본 거 그 백엔샵 건데 S 사이즈 여기에 디어타운 실이 아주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음 소소이 볼게요. 짠! 소소이에서 최근에 인형을 제작하셨더라고요. 두 개인가? 그런데 저는 강아지 버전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소소 있죠? 이 고양이 친구에다가 이렇게 강아지 옷을 입혀줄 수 있어요. 이렇게. 와, 너무 귀엽죠? 꼬리도 있어. 이렇게 목에 손수건도 하고 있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안 살 수가 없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들. 먼저 인형 스티커가 있는데요. 요 제가 구매한 인형이랑 이 메론 모자를 쓰는 소소 요렇게 두 가지가 나왔었거든요. 이게 아마 덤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덤 스티커. 귀여워. 이렇게 작은 라벨 컨셉으로 좀 이번에 만들어주셨는데 아주 귀엽습니다. 체크랑 도트까지 있고요. 10월 달력. 10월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따 다꾸할 때 바로 써줄게요. 그다음에 쿠폰, 행운 조각 다음에 써야겠고요. 그다음에 제가 산 거 조각 스티커. 소소이에서도 인물 캐릭터가 나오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다음에 나머지 두 개는 테이블 세팅해놓은 거, 다이어리랑 핸드폰이랑 필통, 커피 이런 거 있는 조각 스티커고요. 여기에 요 강아지 인형이 있어서 이것도 골라봤어요. 그리고 스티커. 이거 책상에 앉아있는 컨셉인데 딱 저의 일상 같아서 하나 골랐고요. 그다음에 모조지팩. 아니 모조지팩은 어떻게 나올 때마다 사는 것 같아요. 두 장씩 들어있고요. 집이랑 소녀랑 고양이랑 있는 컨셉입니다. 색감 톤도 좀 뮤트한 톤 다운된 그런 채도 빠진 컬러예요. 카페도 있고요. 책상 컨셉도 있고 그다음에 목욕하는 거 도트 귀엽고 요거 카페 갈 때 써야겠다. 이것도 테이블, 이거는 지하철 이렇게 무릎 위에 펼쳐놓은 거랑 말풍선 있고요. 마지막으로 책상 있습니다. 예쁘다, 체크. 길쭉한 스티커가 더 있었네요. 말풍선 채팅창 있는 거랑 이거 목욕하는 거, 얘는 반짝반짝한 재질이고요. 그다음에 아까 모조지에 있던 그림들이에요. 이것도 예쁘다. 이거는 소녀들 모아져 있는 건데 일상 컨셉, 다이어리, 노래하는 그런 컨셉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게으른 날과 부지런한 날. 이 내용들을 보니까 제가 평소에 되게 많이 생각하는 그런 주제들이라서 타임라인 있는 다이어리 있죠. 거기 쓰면 딱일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큰 사이즈. 카페 컨셉이라서 카페 다니면서 쓰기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도 큼지막합니다. 다음은 소녀 컨셉. 이게 투명인데 예쁘더라고요. 요렇게 반투명하게 예뻐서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테이블 세팅해 놓는 거? 여기 강아지 스티커가 있기도 했지만 다양한 이런 소품들, 필기류들 조합하면서 쓰기 괜찮아 보여서 골라봤습니다. 아주 또 잔뜩 스티커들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꾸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 다이어리 커버 어디 거냐고 문의가 정말 많은데 이거 제작한 브랜드가 운영을 종료했어요. 그래서 제가 단종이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 제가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생일 컨셉으로 다꾸를 해볼까 합니다. 요런 거 쓰면서 요것도 귀엽다. 마테를 먼저 골라볼까요? 요렇게 노랑하고 핑크 조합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해줬고 넣어야 될 게 요거 10월 그리고 아까 엄청 큰 스티커. 그러면은 모조지를 먼저 고를게요. 에이, 이거 쓸까? 하나밖에 없네. 이거 왜 쓰냐면 <laughs> 저희 집에 가챠기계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다른 것도 들어갈 수 있을지. 요거? 일단 얘를 모양대로 잘라줄게요. 제가 저번 주에 생일이라고 했잖아요. 선물을 <laughs> 남편이 가챠기계를 선물해줬거든요. <laughs> 아니 말도 안 하고 그걸 사가지고 퇴근할 때 그걸 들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에 가챠기계가 생겼답니다. 안에 가챠들도 같이 주문을 해서 채워왔더라고요. 그래서 당일에 3번 돌려받고 귀여운 고양이들이 나왔답니다.
꽤나 자리가 없네요. 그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넣을게요. 제가 가챠 기계는 예전부터 갖고 싶었긴 했거든요. 이제 가챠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그 가챠는 돌리는 맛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집에서도 언제든 돌리면 좋겠다라는 마음은 예전부터 있긴 했는데 이렇게 <laughs> 갖게 될 줄은 몰랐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걸 사왔다고? <laughs> 작은 것도 아니고 이렇게 큰 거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게 뭔지 알고 내가 좋아하는 취미를 하찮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왜 나이 먹고 이렇게 애들 좋아하는 이런 거 좋아하면 이해 못하는 사람들은 어휴 이런 반응이 나오기도 하잖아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걸 더 즐기게 <laughs> 해주려는 그런 선물을 사다 줘서 이제 나중에는 고맙다고 생각을 했답니다. 그리고 디어타운에서 구매한 것도 써봅시다. 요거 쓸까? 이거 너무 예쁘다. 여기 기계가 빨간 포인트가 있어서 이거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꽃들도 넣어줄게요. 여러분들은 선물할 때 상대가 원하는 걸 주는 쪽인가요? 아니면 <laughs> 주고 싶은 걸 주는 쪽인가요? 저는 원하는 걸 주는 쪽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물어보고 선물을 하거나 아니면 카카오톡 선물하기 그 리스트에 있는 걸 주는 편인데 남편은 자기가 주고 싶은 걸 줘요. <laughs> 상대가 원하는 걸 주는 게 서로 만족도가 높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선물은 주는 사람 마음이니까요. 그리고 이 풍선도 넣고 싶어요. 그리고 가챠 하는 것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걸 써보겠습니다. 이 소녀가 가챠를 뽑고 있어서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는 칼선이 없어서 잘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알파벳으로 제목 써줄게요. 그리고 여기 빈 공간에는 이 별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인형산 스티커 요것도 하나 붙여줄게요. 그리고 좀 더 작은 사이즈 스티커들 넣을게요. 그리고 이제 데코 넣고 마무리해줄게요. 날짜까지 적었고요. 이제 일기 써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해서 다꾸를 다 해봤습니다. 처음에 파스텔로 시작을 했다가 중간에 채도 높은 데코가 들어가서 좀 안 어울리나 싶었는데 완성하고 보니까 그래도 좀 파티? 이런 분위기랑 그래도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다꾸는 이렇게 완성이고요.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